빨리 뜨거라. <laughs> 빨리 뜨거라.
<laughs>
지금
댓글 빨리 뜨거라.
하트.
켜졌는데
그러니까 35분.
켜졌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들어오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금 35분 들어와 계셔.
그렇네요.
근데 좋아, 하트가 30만.
우리 게 켜지면은 인사를 드리자.
좋아요. 한번 나갔다 돌아와 볼까요?
짠, 짠, 짠.
광고, 광고, 광고.
광고다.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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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laughs>
Skip, skip.
갑자기 많이 들어오셨네요.
오, 갑자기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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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되나봐요. 아, 안녕하세요.
Let's go, let's go. 안녕.
디스패치 브이라이브 시청자 여러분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원어스 안녕하세요, 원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어스입니다. 안녕. 네, 오늘은 저희가 처음으로 디스패치 브이라이브 통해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저희는 먼저 유닛 1조인 seoho, hwanwoong, xion부터 먼저 이렇게 달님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아,
안녕 달님들.
오랜만이에요.
혹시 지금 조가 어떻게 구성된지 아는 달님들은 혹시 댓글로 좀 말해주세요.
맞아요.
어떤 조합인 것 같느냐 이렇게 의견을 한번.
무슨 조합일까요?
이것도 약간 그 비주얼즈라고. <laughs>
<laughs> 뭐라고요?
당당하게 말해, 당당하게.
조금만 크게 말해야지.
크게 말해줘. <laughs>
<laughs>
B.
주.
왜 마지막에 나야? <laughs>
끝까지 말 안 하길래.
안녕. 오, 다들 인사를 해주시고 있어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또 생각해보니까 사진으로만 이제 머리가 공개가 됐었는데 또 머리도 첫 공개네요.
맞아요. 영상으로 또 이렇게 공개되는 건 처음이네요.
아, 또 막내 조합이라고.
어?
<laughs>
어?
막내 조합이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네, 또 근데 저희가 이번에 8월 19일 날 이제 컴백을 앞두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코너가 하나 있는데 뭘까요?
맞아요.
<laughs>
네, 바로 투문들의 궁금증을 또 해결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저희가 또 준비했는데요. 바로 원어스 TMI 인터뷰 시간입니다.
TMI.
네, 그래서 원어스 TMI 인터뷰 진행은 바로 저희가 여기에 질문지가 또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질문지를 하나씩 뽑으면서 이렇게 또 답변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그리고 또 살짝의 약간의 룰이 있는데 답변할 시에 저희는 이제 모든 말을 다 반말로 진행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아, 반말로.
알겠어?
네, 아, 시작이야?
<laughs> 알겠어? <laughs>
나는 딱히 상관이 없어.
아, 그래?
근데 좀 당황스럽겠지.
근데 이제 투문들한테도 이제 반말로 해야 되는 거야.
아, 투문한테도 반말을 해야 돼?
답변이 반말이니까.
아, 이건 좀 어렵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laughs> 그 뭐세?
나부터
해볼까?
Let's go.
한번 해볼까? 나부터 뽑을게.
그래. <laughs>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돌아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자, 첫 번째 질문은
아우.
멤버들의 유잼 순위를 정해보자면,
유잼 순위.
유잼 순위?
아, 이거 되게 객관적이라 제 주관인 거지?
<laughs> 반말이야 자꾸.
<laughs> 내 주관이니까 빨리 빨리 정해보자. 빨리.
오케이.
일단 제일 재밌는 건 나야.
아,
제일 재밌어. 난 내가 제일 재밌어.
근데 방금 그 답변 좀 재미없었다.
내가 제일 재밌고 그 다음은 어렵다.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다 비슷한데?
아!
<laughs> 다 비슷한데.
에이, 그래도 아니면은 꼴찌부터 정해.
응?
꼴찌부터 정해. 어려우면 밑에서부터 올라와.
꼴찌부터? 아, 난 사실 레이븐.
아!
밑에가? 맨 밑에가?
레이븐 밑에 맨 밑에 레이븐.
맨 밑에가.
맨 밑에 레이븐, 이도, 시온. 아, hwanwoong건이 중에 좀 헷갈린다.
오! 나 많이 올라왔어.
왜? 왜 많이
아, 얘
나 많이
올라왔네?
요즘
올라왔어.
아, 요즘 핫해?
웃겨졌어. 요즘 핫해.
아하!
아, 건희 hwanwoong으로 하겠습니다.
요즘 핫해, 요즘 핫해. 아,
아하! 나 2위야 그러면?
2위야, 2위.
오.
자, 다음. <laughs>
다음 hwanwoong 형 뽑아. <laughs> 갑자기.
환웅아 빨리 뽑아.
평상시 잘하면서.
그니까 이렇게 막상 하라니까 너무 어색한 것 같아.
저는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올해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는?
어우,
딱 한 가지만 얘기해야 돼.
아, 딱 한 가지만요?
쉽다. 이거 너무 쉽다.
어? 형은 있어?
아, 얘 질문인데?
아, 오케이.
아, 왜 형도 대답할 수 있어?
<laughs>
형은 뭐야?
나는 뭐 행복하기?
<laughs> 그치, 제일 중요하지.
<laughs> 제일 중요한 거니까.
저는 빨리 상황이 나아져서 빨리 달님들이랑 저희가 콘서트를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아,
어우,
왜냐면 그 함께하는 그 무대가 너무나도 그립기 때문에 빨리빨리 이 상황이 나아져서 콘서트를 재미나게 한번 달님들이랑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존댓말 안 돼요. 반말 모드입니다.
맞아.
하면 좋겠네.
하자.
<laughs> 빨리 보고 싶다.
하자.
너희들 빨리 보고 싶다. 이 친구들.
Let's go.
자, 그러면 다음 제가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되게 긴데?
그니까 당황했어.
<laughs>
이번 앨범에 가장 어울리는 멤버와 이유는?
아,
오, 이번 앨범 좀 어려워.
이유도 필요해. 이유는 좀 어렵다.
저는 아직 저희가 또 컴백을 해서 음악방송이나 이렇게 돌고 있는 게 아니니까 그 뮤비 기준으로 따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촬영했던 기준으로 따지면은
오,
또 여기 두 명이 남시중에 또 모든 컨셉이 잘 어울리는 멤버잖아요.
맞아요.
누가요?
여기 두 명이.
아, 진짜요?
네.
누가 그래요?
여기 두 명이 그러더라고요.
아, 누가 그래? <laughs> 당황했네.
공식적인 거죠.
맞아.
아,
나는 시온이라고 생각해.
아, 패스.
그럼 다음 난가?
왜?
<laughs> 아, 맞다.
이유도 들어야지, 이유도 들어야지.
이유.
빨리 빨리.
왜냐면 이번에 개인적으로 조금 칭찬을 좀 들었어.
누구한테?
그 여러 사람들한테.
뭐라고 도대체?
아, 그만할까?
불특정 다수한테? <laughs>
<laughs> 그만할까?
무슨 칭찬?
그냥 <laughs> 뭐 말을 못하겠어. 아, 내 칭찬을 내가 하는 게 참,
그러니까 이유가 약간 칭찬을 많이 들어서. 오케이.
그래도 많이 발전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애.
그치.
<laughs>
다음으로 넘어갈게.
아니 내가 이렇게 수습하고 끝난다고? <laughs> 내가 수습하고 끝난다고?
너 답변이니까 어쩔 수 없지.
<laughs> 아, 그치 그치. 왜?
왜?
<laughs> 바꾸면 안 돼.
원어스가 생각하는 원어스 무대만의 포인트는 이번 무대를 기준으로 해야 되나?
아, 뭐 그거는 상관없는 것 같아.
전체적인 걸로 봤을 때 내 생각은 아무래도
나야 이런 거 하지 마.
내가 있었기에 이런 거 말고 내가 없었다면 이런 거 안 돼.
<laughs> 원어스 무대만의 포인트는 바로 포인트 안무가 아닐까.
아, 그럼 지금 딱 생각나는 포인트 안무 하나는?
항상 오! 나 나올 뻔했어. 이번 안무 할 뻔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번 건 안 돼, 이번 건 안 돼.
<laughs> 이번 안무 할 뻔했어. 예, 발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 쏘는 퍼포먼스가 있었고, 매트릭스 퍼포먼스가 있었고, 또 뭐 태떨 때는 환웅이 들어올리는 게 있었고, 그리고 뭐 가자 때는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매트릭스 퍼포먼스. 태양 따기 퍼포먼스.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많지.
나팔춤.
맞아, 나팔춤도 있었고, 되게 가자는 포인트가 좀 많았어.
처음 시작도 예뻤고.
그래서 쉽게 쓰는 노래는 이렇게 손을 가리는 것도 있었고.
과연 이번 타이틀곡의 포인트 안무는 뭐가 될지 19일날 기다려줘요.
맞아, 사실 은근슬쩍 스포를 방금 하긴 했어요.
<laughs> 아 진짜?
나도 했어.
아 진짜?
<laughs> 은근슬쩍 했어.
나만 안 했나봐.
다음 너야.
오케이, 나. 아야야야. 아, 오늘의 TMI.
아, 오늘의 TMI 뭐가 있을까?
아, 오늘의 TMI.
오늘 시작한 지 별로 안 됐거든 사실. <laughs> 오늘 시작된 지 별로 안 됐어.
오늘 저는 어흥하는 옷을 한번 입었었어요.
뭐라고요? <laughs>
어흥 같은 옷을, 어흥 같은 옷을 한번 입었어요.
호피무늬 옷을 입었다고?
어흥 같은 옷.
어흥?
무슨 말이야? <laughs> 어흥 같은 옷을 입었다고?
<laughs> TMI가 아닌데?
어흥 같은 옷을 입었어요. 근데 이건 나중에 달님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패스!
<laughs> TMI는 궁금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왜? 왜?
알고 싶지 않은.
그치? 알고 싶지 않은 그거니까. 이건 궁금하잖아.
궁금한 거는 우리 달림 친구들의 자유지. 안 궁금할 수도 있어.
그치? 맞아?
너 궁금해?
아니?
그래.
다음. <laughs> 아, 이번에 질문 참 신선합니다.
쉽다. 이거 너무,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나는 섹시한 편 vs 귀여운 편.
아니면 vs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편. <laughs>
아, 속하지 않는 편도 만들어주는 거야?
내가 만들어준 거야.
나는 속하지 않는 편이라고 생각해.
예, 빨리 빨리.
<laughs> 나는 아, 나 오늘 되게 내 자랑 많이 하고 가는 것 같긴 한데, 살짝 나의 자랑을 또 해보자면 나는 일단 귀여운 거는 먹고 들어가.
음.
귀여워.
어.
<laughs> 왜 그렇게 빨리 넘어가는 거야? <laughs>
그러면 귀여운 걸 기본적으로 먹고 들어가는 얼마나 먹고 들어가는지 한번
나 지금
애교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지 않아?
지금 빨리 지금 V앱을 통해서 디스패치 라이브 시청자분들에게
얼굴 엄청 빨개진 것 같아.
내 귀여움을 보여줘야지.
뭐 어떻게 귀여운지 식상하지 않게
음.
아, 식상하지 않게. 아, 어렵네.
한층 더 진화된 너의 모습을 칭찬도 많이 받았으니까 이번에 자신감 있게.
나 지금 얼굴 엄청 빨개졌을 것 같아.
안 빨개져. 하얘 하얘 하얘.
빨간데? <laughs>
이번에 또 칭찬도 많이 받았으니까.
아, 귀여운 거로 칭찬받잖아.
그러면 귀여움을 기본 베이스로 깔고서 한번 너가 자랑을 해줘.
음.
아,
자, 이거 가려주고 하나 둘 셋 해줘. 그럼 가렸다 걸고.
참 반응 안 해주는 이 둘과 함께하니 너무
자,
내가 반응해줄게.
행복하다.
반응 잘해주는 거야 이거.
엄청난 리액션 해줄게.
자, 하나, 둘, 셋.
둘 셋.
똑같.
우와!
<laughs> 왜?
그냥 항상 보던 것 같아가지고.
아, 신선함이 좀 아쉽네.
나 너무 힘들어. <laughs>
귀엽네. Let's go.
해볼까?
다음 거는 <laughs> 지우고 싶은 기억이 있다면? 방송 실수 등.
나.
방송 실수하면 또 서호 형이지.
방송 실수하면 또 나지.
아. <laughs> 왜?
<laughs> 나는 아직도 그 발키리 첫 방이 잊혀지지가 않아.
아.
아,
가장 그걸 지우고 싶지도 않긴 한데, 근데 지웠으면 좋겠다.
<laughs>
영상은 지우고 싶다.
모두들 원어스 데뷔 무대
<laughs>
네, 원어스 첫 방 정말 첫 방.
첫방 엠카 첫방 꼭 보세요. 후반부에 특히.
마지막 부분만 봐도 막사비부터 봐도 그쵸.
마지막 30초만 보셔도
모든 게 <laughs> 아!
<laughs> 그
다음.
다음.
기억이요?
<laughs> 다음.
<laughs>
그 기억이요?
어?
그 기억이요?
근데 또 seoho 형이 또 음이탈이 잘 나는 그런 사람도 아니잖아, 그치?
그냥
그래서 더 신기했었지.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멤버들의 이름은
자, 그럼 후다닥 한번 읊어볼까요? 1번 레이븐,
레이븐, 김땡조, 빵조, 영조야.
두 번째 seoho 형,
서영. <laughs> 자기가 직접 바꿔놨어.
어, 아직 안 바꿨어 그거?
귀찮아서 안 바꿔놨어.
음.
진짜 잘생긴 형하고 자기도 좀 부끄러웠는지 땀땀을 두 개 붙여놨어.
음.
다음
그리고
음.
누구지? 이도영,
이도영은 이도 하고 늘려놨어.
음.
다음 건이요.
건이는 이건희.
<laughs> 다음 시온.
여기.
rbw 그래도 지웠어.
아 진짜?
이거니.
다음 시온이.
저기 둥둥이 이렇게.
아, 이건희만 이건희네. <laughs>
아, 특징이 없어 저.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아, 맞아, 맞아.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여가지고. 좀 서먹해가지고 내가.
또 그 전화번호부를 또 저장해놓으면 또 바꾸기가 또 귀찮잖아.
아, 그럼.
맞아.
안 그래도 오늘 꿈에 건이가 날 괴롭혔어.
굳이 뭐.
<laughs>
이거 진짜 TMI다.
이런 게 TMI지.
Let's go.
다음 마지막.
내가 마지막인 것 같아.
벌써 마지막이야?
아, 하루만. <laughs> 아우.
한숨을 쉬어?
<laughs> 아니요.
이 질문을 보자마자 한숨을 쉬어?
아니. 우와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약간 이런 느낌이죠. 하루만 다른 멤버로 바꿔서 살아본다면 누구인지, 무엇을 해보고 싶은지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굉장히 내 질문만 이렇게 원래 어려운 건가?
야, 축복이다, 축복이야.
나는 나는 seoho. 왜?
아, 피곤할 텐데 나로 살면.
어?
나로 살면 되게 피곤해.
피곤하지.
나는 같이 사는 게 아니잖아.
어? 나로 살면.
그치.
나로 살면 되게 피곤하지.
나는 seoho형으로 살아보고 싶은 이유는 내가 워낙 저렇게 막 활발하고 막 노는 걸 좋아하고 약간 이런 스타일은 아니잖아. 그냥 누워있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좀 활동적인 삶을 막 운동도 해보고 막 레포츠 막 이런 것도 좋아하니까
활동적인 삶을 살아보고 싶어.
맞아, 맞아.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좀 이렇게 내가 근데 또 막 레포츠를 도전하고 싶어도 무서워가지고 못 하거든. 나 약간 번지점프 이런 거 난 죽어도 못해.
근데 seoho 형 몸으로 가더라도 너가 무서워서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래, 그래도 약간 seoho 형으로 살면 바뀔 수도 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것까지 너무 생각을 안 해봤고 좀 그런 걸 한번 해볼 수 있는, 난 놀이기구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좀 그렇게 액팅 있게 한번 살아보면 어떨까.
좀 더 약간 익사이팅한 느낌으로 살고 싶다.
맞아.
도와줄게, 형들이.
아니 근데 <laughs> 지금 나의 몸으로 못할 거야.
아,
아니, 할 수 있어.
아니야, 난 무서워서 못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그런 삶을 살고 싶었구나.
아니, 그런 삶을 한 번쯤은 이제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다는 건 아니고 한 번쯤은 해보면 좋지 않을까? 약간 요 정도? 근데 굳이 안 해도 되고 약간 요 정도.
그럼 이제 질문 3개씩 각자 뽑았으니까
많이 뽑았어.
마지막으로 하나를 뽑아서 다 같이 대답해보는 걸로.
공통 질문으로?
공통 질문.
오케이, 오케이.
잘 뽑아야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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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
잘 뽑아야 돼.
이거 해?
아, 핑크.
네 개는 딱 4개 남았어.
핑크, 핑크.
핑크?
핑크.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아, 원어스 먹었어.
요즘 최애의식은
요즘 최애 음식.
요즘 최애 음식?
나 하나 딱 빠진 거 있어.
뭐?
나 요즘 수박 주스.
아.
나는 뭐라 해야 되지? 원래 좀 카페를 가도 아메리카노만 먹고 이런 편이잖아. 근데 요즘 되게 카페를 가도 수박 주스? 약간 이런 걸 찾게 되는 것 같아. 왠지 모르겠는데 계속 갈증이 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즘 수박 주스에 좀 빠진 것 같아.
나는 그럼 미숫가루. 나 약간 아침, 점심 대용으로 좀 미숫가루를 애용하고 있어서 미숫가루.
오.
요즘 최애 음식? 최애 음식? 최애 음식? 어렵다. 되게 어렵다. 최애 음식. 나는 아직 유부초밥이야.
아,
나 아직 유부초밥. 왜 웃어 근데?
그치. <laughs> 왜 웃어?
나 형 요즘 빠진 게 생각나가지고 형 유부초밥이라고 생각했구나.
뭔데?
아니야, 나중에 말해줄게.
뭔데? 아니 왜? 닭가슴살 아니지?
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아, 그런 느낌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유부초밥? 유부초밥 엄청 좋아한다.
맞아.
아, 난
아, 그래서 저번에 우리 옛날에 경연 무대 할 때도 형 부모님
어머,
어, 맞아.
어머님께서 직접 와주셔가지고 유부초밥을 이렇게 사줬거든.
맞아. 진짜 짱 맛있었습니다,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나 요즘 못 먹고 있어.
<laughs> 보고 싶어 엄마.
아니, <laughs> 그게 아니라 유부초밥을 많이 먹으면 이제 또 활동기이기 때문에 <laughs> 그것 때문에
<laughs> 아, 그거야?
장르가 좀 달랐어.
갑자기
아, 난 엄마가 해준 유부초밥을 먹고 싶다 이런 느낌인 줄 알았지.
<laughs> 장르가 좀 달랐어.
당연히 엄마가 해준 게 제일 맛있지.
난 어제 미니 형이 사줬어, 선물.
아, 맞아 맞아.
미숫가루 마지막에 언제 먹었어요?
나? 나 그저께.
아,
어, 어제? 아, 어제 안 먹었어.
그럼 이제 슬슬 댓글을 읽어볼까나?
자. 아, 혹시 저희에게 또 이 TMI 질문 말고도 혹시 달님들이 궁금하시거나 TMI로 알고 싶은 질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몇 개 한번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많이 많이 한번 달아주세요. 정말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달아주세요.
오.
질문이 올 동안 시간차가 좀 나니까 댓글 몇 개만 읽어주세요.
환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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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웅. <laughs> 이거 그건데 I am ground 하시는 것 같은데.
환웅 환웅 환웅.
<laughs> 환웅 8을 하셨어 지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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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환웅 8 하셨어. 집밥이 제일 맛있지. 맞아요.
맞아.
나는 엄마가 해줬던 음식들 좀 요즘 많이 생각나는 거. 그냥 김치.
난 생지.
요즘 비가 많이 오잖아. 근데 비 올 때 약간 엄마가 김치전을 많이 해주셨단 말이야.
<gasps> 파전.
김치전은 근데 약간 그거 알지? 그 묵은지에다가 묵은지
전부지, 전부지.
와!
같은 걸 딱 하면 뭔가 새콤달콤 시큼하면서도 약간 맛있는 거 알지?
아, 맞아.
거기에다가 우리 엄마는 꼭 오징어를 잘라서 넣어주셨어.
아!
김치전에 오징어를. 근데 이제 또 집에서 하는 거니까 거의 반죽 반 그 토핑 반인 거지. 진짜 푸짐하게 들어가 있는 거지.
아, 푸짐하게.
그걸 또 바삭하게 튀겨가지고 정말 너무 맛있어.
난 전구지, 전구지 진짜 좋아.
맛있지, 맛있지. 질문이 지금쯤 왔을 것 같아요.
점심 뭐 먹었냐고. 하나 둘 셋 하면 말해볼까? 둘 셋.
하나, 둘, 셋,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laughs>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왜 한 박자 느리죠?
나는 브랜드명까지 나올 줄 알았어.
아, 오늘 햄버거 먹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주 <laughs> 옷 몇 겹이에요?
<laughs>
<laughs> 저는 지금 세 겹이요.
오늘 옷에 대해서 그럼 한 명씩 그럼 좀 일단 소개해볼까요? 소개해볼까요? 약간 오늘의 패션 그런
저요? 전 셔츠입니다.
아, 셔츠,
셔츠, 박시한 셔츠.
박스 셔츠.
셔츠, 핑크 핑크 셔츠.
Yeah.
그리고 위에는 하나만 접었어.
아우.
오, 포인트.
네, 여기가 시스루면
이렇게.
아, 또 앨범
이제 그거.
아! 우와 우와 우와.
티저 포스터가 좀 생각나네요.
뭐야, 아주 핫했어.
너는?
아주 핫했어.
저는 약간 오늘
이거 나 고등학교 때 입었던 스타일인데.
<laughs> 그때부터 좀 패션 리더였나봐요.
<laughs> 그치.
아닌가 보는데?
아니야.
아, 너무 웃겨.
20살 때로 아니었는데.
아, 뿔테 안경 되게 유행이었던 것 같아.
아, 저는 좀 약간 단정하고도 좀 차분하고 요즘 제가 좋아하는 컬러인 블루의 옷을 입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도 좋아하는 색깔이네요.
그린?
저도 이게 또 초록이라고 하기엔 애매하고 연두색이라고 하기엔 또 애매하고 약간
짙은 색깔, 녹색 아니야? 약간?
초록색 아니야?
근데 내가 초록색 중에서 이런 초록색을 좋아해. 이게 무슨
진한 녹색.
칠판색.
이게 쑥색 이렇게 하기도 애매하고 좀 애매한 색이긴 한데
칠판.
쑥색 맞다, 쑥색.
쑥색이라고 하기엔 좀 칠판색?
칠판색. 응.
<laughs> 어쨌든 이런 색을 제가 또 좋아하고 오늘 살짝 약간 후드도 입고 이런 식으로 입어봤습니다.
어, 예.
시온이 완전 이쁜 것 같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질문을 한 개를 읽어볼까요? 저희가 유닛 1번이기 때문에 또 2번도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댓글 마지막 한 개만 읽고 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다음 이제 원어스 멤버들 중에서 저희 다음으로 이제 잘생긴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laughs> 저희 다음이에요?
네, 저희 다음이죠. 저희가 1번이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선정해주신 이유가 있으시기 때문에. 네.
근데 다들 스포일러를 해달라고.
또 컴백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 맞아요.
그러면
그러면이라니.
무슨 방법이 있을까요? <laughs> 그러면 우리 그거 하자. 그러면 <laughs> 이제 다들 굉장히 당황하셨는데 지금 <laughs> 내 맘대로지.
아, 난 몰라.
<laughs> 자, 나는 달님들 편이니까.
난 안 했어요.
자, 스포를 살짝 해보. 우리 그거 하자. 원래 매 앨범마다 나 지금 좀 당황스러운데.
포즈, 포즈?
포즈. 저희가 또 포토타임을 살짝 하잖아요.
아,
그거를 그럼 우리 유닛 포토타임은 스포 포토타임을 해보자. 각자 생각나는 거를 포즈로 하는 거지.
적당히 해야 된다.
아, 나 근데 스포 하고
<laughs>
많이 하면 안 돼? 어?
싶었던 거 있었어. 스포 하고 싶었던 거 있었어.
많이 하면 안 돼. 알겠어, 알겠어.
나 이미 하고 싶었던 거 있는데.
그럼 이걸로 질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응?
<laughs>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직접적이지 않게.
응. 이거 해버려? 나 그거 해버려?
아, 나 뭐 해야 돼?
그거 해버려?
근데 이게 너무 너무 잘 보이는 거여가지고.
그건 뭐야 근데? 뭘 거냐? 상의 한
아야, 시원이 먼저,
아, 상의 한
번씩, 상의 한 번씩만
시원이 먼저.
번만 해보자.
해봐. 상의 한 번씩만 해봐.
나 이거.
나도 그거 하려 했어.
아, 이게 너무 직접적인 거 아니야?
그치?
너무 지적적인가?
아, 이건 좀 패스하고 좀 다른 포인트가 많으니까 다른 걸 좀 해보자.
아, 이거.
이거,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다음에 할 것 같기도 한데 <laughs> 형들이 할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럼 우리가 먼저 선수 칠까? <laughs>
이거를 좀 여유 있게 표현하자.
아, 오케이, 나 됐어, 나 됐어,
아, 그래.
너무 직접적으로 하지 말고.
나 됐어. 나 했어, 나 했어. 나 했어.
야, 이걸 크게 표현하면 되잖아, 그치?
그치?
오케이.
아, 다 같이 하는 거야?
동시에?
동시에 해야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나.
5초만 더, 5초만 더.
<laughs> 하나, 둘, 셋, 뿅. 왜 아무도 안 해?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다.
<laughs> 내가 너무 일을 저질렀구나.
자, 하나, 둘, 셋.
<laughs>
나는 좀 필요해.
네, 뭐 하고 싶은데?
뭔데?
뭔데? 아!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완벽했다.
그리고 또 원어스는 그 곡 맛집이잖아요.
아, 이 정도면 완벽했어.
뭐야?
명곡.
명곡이요?
아,
아,
나만 모르나 봐.
있어. 그 맛집이야.
그렇대요.
그 맛집입니다.
수록곡 맛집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아, 네.
아,
그러니까 저희 앨범도 이번에 열심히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정말 달님들이 기대할 만한 그런 모습들, 무대들 열심히 많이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달님들.
맞아요. 8월 19일 저희 원어스가 또 컴백을 합니다. 올해 두 번째 컴백인데 이번 앨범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가 이번에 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정말 이번 저희가 방금 스포했던 스포 포즈도 한번 찾아보시면서 19일을 또 기다려주시고 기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아. 그럼 또 멤버들은 이렇게 디스패치 브이라이브로 또 팬분들과 만나는 건 또 처음인데 어땠는지 살짝.
소감?
소감?
살짝의 소감.
소감? 먼저 해.
일단 아까 처음에 저희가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포토 티저가 공개되고 나서 처음 V앱이에요. 그쵸? 근데 이렇게 또 디스패치와 함께해서 너무 재밌었고 저희가 또 TMI 인터뷰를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달님들의 고민 좀 궁금했던 점들이 해결됐는지 또 궁금하네요. 잘 해결됐겠죠?
그럼요.
저희 이제 8월 19일 날 또 컴백하니까 많이 기대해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사랑합니다.
저는 되게 입이 근질근질거려요. 계속 나는 말하고 싶은데 말할 수가 없는 게, 이게 그 알죠? 항상 앨범 때마다 느끼는 건데 되게 <laughs> 난 말하고 싶은데 아는 게 많은데 되게
아는 건 많으니까. <laughs> 멍친 멍친.
되게 간질간질.
<laughs>
<laughs>
컴백하고 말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저는 또 이번에 또 굉장히 파워풀하고 멋있는 저희 이번에 무대를 준비했기 때문에 우리 달님들이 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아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응원을 해주신다면은 저희가 더 힘내서 열심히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지금처럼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달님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갈까요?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원어스 뭐야?
<laughs> 무슨 뭐 어떤 인사를 원하는 거야?
뭐 하려고 한 거야?
<laughs> 뭘 원하는 거야?
아, 미안하다. 아, 예.
야, 나 왜 되게 무안했어 방금. 왜 안 해?
아, 예. 미안, 미안. 아니, 말을 조금 더 하고서 말하려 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아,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예.
야, 이거 자동 반사라고.
아, 근데 톤이 아니었잖아.
어?
톤이 그 톤이 아니었잖아.
아, 오케이.
아, 해주세요.
알겠어요.
해주세요.
예, 아무튼 네. 잘생긴 일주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원어스였습니다.
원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조도 많이 봐주세요.
안녕.
안녕. 사랑해요.
이게 뭐야?
이거 뭔지 몰라?
안녕! 이게 뭐야? <laughs>